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함께하심을 믿기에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뵙기 위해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겸손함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하 1장입니다. 역대하는 솔로몬 왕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과 함께 하심으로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짐은 물론이요 나라가 창대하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의 1000번째 이야기를 하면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묻는 하나님의 물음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위한 지혜를 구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는 물론이요 많은 재물과 영광을 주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솔로몬에게 많은 병거와 마병과 은금과 백향이 있었다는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말과 병거를 수입하고 되팔았음을 자랑합니다. 역대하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일단 솔로몬이 하나님께 헌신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지혜로운 왕이 되었으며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역대하 1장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과 소통하는 신앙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그 소통의 전제 조건이 하나님을 향한 헌신이며 하나님은 당신을 전적으로 의지하고자 하는 자에게 말씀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와 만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사명감이 있고 또 그 사명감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